이거 막 편하겠다. 렙업 기점으로.
나도 막 편해야지. 아이고, 공격이라.
너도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이름. 저기 경찬이 경찬이 스타일로 아이디 짓는 사람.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누구냐, 음파 쏜 놈. 어? 내 새 타령에 음파 쏜 놈 누구냐?
응?
뭘 꿈을 대는 거냐?
아, 이런. <laughs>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더러운 연사들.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
이분은 자기 스프레이 맞추고 있어.
치료제 투여했다. 사, 삼, 이, 일.
자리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이제 가라.
꼴찌가 술래?
엄마, 엄마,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아, 위도 우리 이 층에 있어.
아, 그런 거야?
봤어, 봤어. 나갔다.
아유, 쉴드! 아우, 씨. 그놈의 쉴드 진짜, 아.
이거 어디로 갔어? 그거 모르면 또 바깥에서 당하는데.
복수는 나의 것.
파라 올라갔다.
사연가 네 목소리 안 들려.
파라 올라갔다고.
파라 일 층에 있어, 지금.
아이고.
다시 가볼까?
이거
그래서 이렇게 밀리면 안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가라, 라인하르트!
가자. 가자.
내가 라인, 라인한테 마약을 먹였다.
역시, 아나공이 짱이야, 이건. 라인한테.
저쪽 위도우 겐지로 바꿨다. 아이씨.
아, 진짜. 양쪽에서 이러니. 파라 좀, 파라 좀 지켜줘. 파라가 문제가 없어, 이거. 위도, 다시 위도. 위치. 나 방벽 앞에. 이 층에 한 명 올라가. 위도 개피야.
다운. 잡았어.
파라, 화물 뒤쪽.
가라.
어씨, 방벽 부수기, 부서지기 전에라서 다행이다. 아, 그래. 가자, 화물아.
뽕이 확보됐다.
뒤에 라인 하이. 뒤에 트레이서랑 라인.
끝났어.
아서!
갑시다. 라인 올 테면 와.
아서.
봤냐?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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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내가 열심히 휘두르고 있는데,
이번 하이라이트는 제 겁니다.
혼자 다 죽어먹었어.
최고의 플레이.
길려는 리퍼.
여기서 막,
굿자.
하지만 넌 받을 수 없어.
난 안 받아. <laughs>
음.
렙업도 하고 승리도 하고.